개혁 정치 세력은 적폐청산과 개혁을 제도화시켜서 항구적인 개혁의 길을 열어야 할 역사적, 시대적 책무를 지니고 있습니다.
저희 바른미래당의 손학규 선대위원장의 진단이 있었죠. 평화공 그 지방선거 결과에 대해서 평화공세 쓰나미, 그 다음에 촛불혁명이라는 거대한 어려움 아직 우리가 맞서 이길 힘이 부족했다. 맹목보수, 극우보수, 반공보수는 안 된다 이랬는데 이 중에서는 맹목보수, 극우보수, 반공보수는 안 된다는 건 우리 국민들이 일관되게 요즘에 드러나고 있는 민심이 앞으로 더 강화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철저히 저는 국회나 정치권이 이것과 이런 잘못들을 하고 청산해야 된다고 생각하고요. 다만 손학규 대표님께서 평화공세를 쓰나미라고 표현하고 촛불혁명에 맞서서 우리가 이길 힘이라고 표현한 걸로 봤을 때 얼마나 시대진단을 잘못하고 있는가를 느낄 수가 있습니다. 바로 이런 태도 때문에 국민들께서 자유한국당이나 바른미래당에 대해서 굉장히 냉정한 심판을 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결국은 전체적으로 보면 시민들께서는 촛불 시민혁명 통해서 이게 나라냐라고 외친 다음에 나라다운 나라를 만들어야 되고 그것을 촛불 대선으로 연결시킨 다음에 지난 1년간의 답답한 상황에 대해서도 이번 지방선거도 광화문에 전국의 광장에 모이지 않았을 뿐이지 투표라고 하는 민심을 광장으로 나아가서 촛불을 투표로 던졌다. 그래서 여전히 촛불 시민혁명을 전개 중인 것으로 보여진다라는 게 많은 분들의 분석입니다. 저도 그에 크게 공감하고 있습니다. 예전처럼 광장이나 촛불을 누르지 않지만 틈만 나면 투표라든지 댓글이라든지 청와대 청원 코너라든지 갑을 문제에 대한 문제제기나 미투운동이라든지 대한항공 문제 이런 크고 작은 이슈 파이팅으로 시민들이 계속 움직이고 있는 거예요. 직장갑질 119라고 하는 직장 내 갑을 문제 그 사이트에는 지금 수만 건의 시민들의 제보와 상담이 쌓여 있다고 합니다. 이제 그게 제2의 저는 촛불이라고 생각합니다. 바로 거기에 국회가 화답해야 되는데 그것이 안타깝습니다.
말씀을 해주셨다시피 제도 개혁이 거의 전무합니다. 우리가 이 국정을 또는 대통령을 평가를 할 때 인사 그리고 정책 또는 제도 그다음에 리더십 이런 여러 요소를 놓고 이제 평가 기준을 세우는데 대통령 리더십은 감성적인 측면에서는 대단히 성공을 하셨다. 감성적인 눈물, 감성적인 포옹, 감성적인 스킨십 아주 좋으셨어요. 아주 낮은 자세로서 소통하고 국민과 가까이 하는데 아주 성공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데 지지율에 이런 것들이 지지율에 작용을 했고 또 과거에 이명박 박근혜 정권이 워낙 못해가지고 반사 이익도 아마 작용이 되었을 것입니다. 아무튼 70, 80%를 오르락거리는 그런 고공행진을 보이고 있어요. 그러나 제도 개혁은 아까 말씀드린 바와 같이 전무하다. 정책도 경제정책에 있어서 소득주도 성장을 펼쳤지만은 오히려 소득 구조가 분배 구조가 악화되고 있고 일자리 위기 국면이 전개되고 있다. 그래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70, 80%의 지지를 보이고 있는 것. 저는 솔직히 말씀을 드려서 이게 불가사의다. 어떻게 이런 그 미스터리가 높은 지지율이 나오는 것인가. 이런 좀 그 회의를 간혹 느낄 때가 있습니다. 모든 것을 야당의 탓으로 돌립니다. 그리고 국회 탓으로 돌립니다. 그러나 저는 반드시 그렇게만 이야기를 해야만 되는 것인가. 대통령이 좀 더 너그러운 마음으로 열린 마음으로 우리가 흔히 이야기하는 협치 시스템을 작동시킬 수는 없었겠느냐, 이런 그 생각을 하게 됩니다.
2006년도 한나라당의 압승, 당시 열린우리당의 참패와 외향적으로는 비슷하지만 속을 들여다보면은 완전히 또 다른 이 모습이 있었습니다. 기초단체장이나 그리고 광역의원, 기초의원까지 민주당이 압승을 해버렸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그래서 많은 학자들이나 이런 분들은 이번 지방선거가 우리나라의 정초선거가 아니냐, 정치의 어떤 여러 가지 부분들을 규정하는 선거를 정초선거라 그러는데 이번 지방선거가 정초선거의 특징을 지니고 있다. 예, 그렇죠. 한 번도 지금 현 여당이 혹은 개혁 세력이 차지하지 못했던 PK 지역에서 당선이 됐다든지, 서울시 경기도의회에서 거의 90%씩 이렇게 석권을 하고 부산시의회도 마찬가지로 석권을 했다든지 이런 부분들은 그런 특징을 갖고 있다고 봅니다. 하지만 저는 정초선거는 이번 지방선거가 아니라 2020년 4월에 벌어지는 총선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왜냐? 이번 지방선거로 인해서 우리 정치가 바뀌지 않습니다.
흔히 말해서 지방정치와 중앙정치로 말하자면 중앙정치는 이번 지방선거 결과로 해서 바로 바뀌는 것은 아니다는 사실이죠. 그러면은 이 21세기와 그렇게 촛불에서 염원했던 우리 정치의 변화는 저는 21대 총선에 달려있다. 2020년도에 그렇게 봅니다. 그런 측면에서 본다면은 이번 지방선거의 압승은 더불어민주당한테는 한편의 위기다. 이래 보여지고요. 지금 보수정당, 자유한국당을 비롯한 보수정당한테는 기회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2014년도부터 16년 총선, 17년 대선을 통해서 진보 세력들이 굉장히 강화됐습니다. 이 촛불 정신은 제 나름대로 생각할 때는 주권자인 국민이 이제는 이 문제 해결을 위해서 본인들이 나서겠다. 어떤 때는 표로 나서고 어떤 때는 어떤 집단의 힘으로 나서겠다. 이런 거라고 보는데 그 부분들이 이 선거에서 귀중한 한 표, 특히 젊은 층들이 투표율들이 10%씩 상향됐습니다. 이게. 그리고 50대가 개혁세력 진영으로 왔죠. 그래서 세대 대결에서도 이 박근혜 정부 때만 하더라도 50대가 박근혜 대통령을, 이 전 대통령을 지지했었는데 그게 이미 바뀌어버렸습니다. 그러한 이 선거의 형태가 과연 2020년도에 어떻게 나타날 것인가, 이게 저는 상당히 중요하고, 문재인 정부도 지방선거 이후부터 다음 총선까지가 2기입니다. 2기. 이 2기에서는 다들 이야기하지만 이 민생에서 경제에서 성과를 내지 못하면은 2기의 마지막인 총선에서 상당히 어려움을 겪을 수밖에 없다. 이런 이야기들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그런 측면에서 우리 천정배 의원님께서 줄창 이야기해왔던 천정배 의원님이야말로 누가 보더라도 가장 뼛속같이 민주당 분인데 왜 탈당을 하고 지금 이렇게 제3당을 이렇게 하시는가, 그게 많이 궁금했었어요. 항상 이야기하시는 게 대한민국의 기득권 양당 체제를 붕괴해야만이 정치개혁이 온다, 이런 이야기를 하시고 계십니다.
정말 민주당이 그 촛불 시민혁명으로 정권 교체를 이뤘고 그랬으면은 정말 정치개혁의 정당으로 탈바꿈했느냐, 환골탈태했느냐, 이런 부분에 대해서 민주당에 계신 분들도 자신 있게 답하는 분이 저는 많지 않으리라 봅니다. 저는 우리 정치개혁의 핵심 포인트가 이게 있다고 봅니다. 개혁입법 연대를 하더라도 여당인 더불어민주당이 함께하지 않으면 아무 소용이 없는 겁니다. 우리가 정권 교체되고 났을 때 누구나 이야기했듯이 연대는 필수고 연정은 선택이다 이랬는데 실제로는 그 협치라든지 연대에 대한 청와대발 수사는 있었지만 실제적인 움직임은 없었습니다. 대통령 지지가 70, 80%를 유지하면서 국민들이 지지 속에서 이 국정 운영을 이끌어왔던 겁니다. 그러니까 금방 지적하신 대로 개혁 입법이 국회에서 제대로 된 게 없습니다. 그래서 그 한 사례로서 저는 중앙정치하고는 좀 다르지만 이번 지방선거가 있기 얼마 전에 오늘 한겨레신문에서 대서특필을 했죠. 이 기초단위, 기초의회 선거에서 이 3, 4인 선거구를 더 확대하는 그것을 시도별 선거구 획정위원회에서 결정을 했어요. 그런데 시도의회에서 전부 다 바꿔버렸어요. 오히려 기존에 있던 3, 4인 선거구도 2인 선거구로 다 바뀌어버렸어요. 그래서 그 결과 지금 압승을 한 더불어민주당뿐만 아니라 이 자유한국당 두 당이 거의 90% 이상을 차지하게 돼버린 겁니다. 풀뿌리 민주주의는 양당의 어떤 기득권 유지에 사라져버린 거죠. 그런데 이때 물론 시민단체의 일정 정도 반발은 있었습니다. 제가 옆에 우리 시민단체의 상징적인 분이 계시는데 제가 볼 때는 상당히 실망했어요. 정치란 것은 총괄적으로 가는 것이 아니라 국민들한테는 이런 구체적인 역사적 사건에서 어떻게 대응하느냐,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중요한 부분인데 저는 그 부분들이 일정 정도 항의 속에서 그냥 넘어가 버렸던 겁니다. 그랬더만은 이번 지방선거의 여당의 압승, 보수정당의 참패 속에서 이 부분에서는 이 부분 그냥 지나갔어요. 그런데 한겨레신문에서 오늘 역시 한겨레신문은 아직 살아있다는 걸 제가 이렇게 타 매체지만 인정하는 게 이 부분에 대해서 아주 깊숙하게 이렇게 짚었어요.
저는 이런 문제들이 계속 벌어질 것이다 이거지. 예. 지금이야말로 천 대표님이 이야기하시는 개혁입법연대의 포기입니다. 예를 들면은 지금 보수정당은 이 새로운 자기들의 어떤 출발에 있어서 보수 가치의 재정립을 하지 않으면 안 된다라는 것은 누구나 다 이야기해요. 제가 만나본 의원들도 지금 이제 뭐 계파싸움 하는 것 같지만 그 사람들 마음속에서 정치를 해본 사람들 같으면 다음 총선에서 그래도 국민들한테 자기들이 이야기하고 할 수 있는 부분들은 자기들도 개혁지향으로 나가지 않으면 안 된다. 이런 걸 갖고 있어요. 더 이상 꼴통 보수, 수구 보수로서는 정당은 소멸할 수밖에 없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2012년도 대선 때 우리가 얼마나 놀랐습니까? 박근혜 대통령이 복지 부분에서는 당시 야당인 문재인 후보보다도 더 앞선 공약을 내걸었지 않습니까? 경제민주화는 말할 것도 없이요. 진보적 의제를 갖다가 가지고 50%를 넘은 대통령이 됐던 겁니다. 그런데 지금은 국민의힘에 의해서 촛불 시민혁명에 의해서 그 토양이, 토대가 만들어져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속에서 제가 볼 때는 이 하나하나를 실행해 내가고 성취해내는 그 성과로서 그것이 또 다른 또 성과를 만들어내고 한다고 봅니다. 이번 더불어민주당에서는 8월 25일 날 전당대회를 합니다. 그래서 이 전당대회에서 새로운 당대표, 추미애 당대표는 뭐 자기 있을 때는 뭐 연정은 0%도 가능성이 없다 이렇게 이야기했는데, 그 새로운 당대표, 지금 홍영표 원내대표는 협치 제도화를 갖다가 계속 이야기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원내대표는 협치가 안 되면 아무것도 할 수 없기 때문에 뭐 어째 말하면 제가 볼 때는 그거는 여당 원내대표의 어떤 생존의 메시지 아니냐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절박할 수밖에 없죠. 하지만 당대표는 다릅니다. 당대표는 이 청와대와의 어떤 교감 속에서 정국 운영의 책임을 지는 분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이 필수라고 했던 연대를, 개혁 연대를 갖다가 추미애 당대표가 저버렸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예. 그게는 청와대의 뜻이다 이렇게 보는 거고요. 그런데 이제 2기에 이 문재인 정부와 더불어민주당도 이제 2기에 출범하기 시작한 2기에 그 경제수석들을 바꿨잖아요. 이제 경제와 민생의 성과로서 다음 총선의 국민적 평가를 받아야 된다. 더 이상 적폐청산이라든지 촛불의 어떤 힘에 의해서 치를 수 있는 선거가 아니다는 사실을 저는 잘 알고 있으리라 봅니다. 그래서 이번 더불어민주당의 그 당대표 선거에서 이 연대와 연정이 이슈가 돼야 되지 않겠나. 그냥 청와대 뜻을 받드는 관리자형 대표가 아니라, 물론 대선 주자형 이 대표 체제는 아직 이르다고 보지만 거기서 우리 정치개혁을 풀어나갈 수 있는 연대와 연정을 던지는 당대표가 필요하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드는데, 그래서 이 부분들에 대해서 현재 문재인과 더불어민주당의 가장 주춧돌인 저는 시민사회에서 보다 더 적극적인 그 목소리를 내야 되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아까 노회찬 정의당 원내대표가 축사를 하셨는데 이전에 했던 이야기가 우리 정치개혁에서 모든 것을 포기하더라도 한 가지만 이루면 된다. 그 한 가지가 바로 선거구제 개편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선거구제 개편이야말로 또 한편으로 보면 절호의 시기다. 그 문재인 대통령이 비례연동 이 선거구제를 이야기했고 100대 과제 중에서 이 권역별 비례대표제가 돼 있습니다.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지금 현재 그 보수 정당에서 이 비례연동 이 중대선거구제 개편에 대해서 굉장히 관심이 높습니다. 왜냐하면은 이번 지방선거 결과를 가지고 총선을 대입해 보면은 거의 보수 정당은 TK 빼놓고는 소멸해야 되는 정당으로 나타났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본인들도 이 소선거구제로서는 도저히 생존이 힘들다, 이런 걸 갖다가 지금 자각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정치개혁의 요체인 선거구제 개편이야말로 지금 절호의 시기 아니냐. 그래서 저는 개혁연대와 그리고 이런 선거구제 개편이라든지 이런 정치개혁에 있어서 가장 요체는 민주당이라고 봅니다. 문제는 집권 여당인 더불어민주당에 있다. 더불어민주당이 정말 촛불 시민혁명을 뜻을 받아서 그게 힘입어서 대선을 정권교체를 이뤄나고 지방선거를 이기고 지금 이렇게 국민적 지지가 높은 것에 보답하기 위해서라도 저는 민주당이 개혁입법연대에 나서야 되고 그리고 이 선거구제 개편에 나서야 된다고 봅니다. 그런데 실제로 지금 현재 그 부분에 대해서 물어보면은 다들 답을 잘 안 합니다. 눈치를 보고 있다는 거죠. 예.
국회의원이 헌법기관으로서 정말 국민의 뜻에 따라서 정치를 해야 되고, 우리가 그토록 비판했던 청와대의 거수기, 청와대 출정수 이 부분들을 극복해 나가야 되는데, 지난 그 문재인 정부 1, 2기간 더불어민주당의 어떤 존재감은 국민들한테 아주 약했어요. 그런데 왜 압승을 했느냐? 더불어민주당이 잘해서 더불어민주당을 지지하고 압승을 했던 게 아니죠. 촛불 시민에서 나타난 그 뜻을 갖다가 그대로 이어받을 정치 세력은 지금 현재 문재인 대통령과 더불어민주당이기 때문에 선택을 했던 겁니다. 그렇지만 다음 총선은 그렇지 않다는 거죠. 그래서 예를 들자면은 지금 더불어민주당이 그 민주평화당, 정의당 나아가서 이렇게 그 탄핵에 찬성했던 분들, 그리고 탄핵에 찬성하지 않았더라도 이제 시대의 흐름이 개혁으로 갈 수밖에 없다. 자기 생존을 위해서라도 그렇게 갈 수밖에 없다고 생각하는 저는 보수 정치인도 많다고 봅니다. 그래 되면은 국회 선진화법도 다 극복해 나갈 수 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천정배 대표님이 기치를 내건 이 개혁입법연대가 우리 정치개혁에 큰 힘이 되기를 바라면서, 이 한편으로는 2004년도 열린우리당의 총선 가반으로 당시에 천정배 대표님께서 원내대표, 여당의 원내대표가 됐는데 4대 개혁 입법을 완수하지 못해가지고 우리가 제가 볼 때는 이명박 박근혜 시대를 거칠 수밖에 없었다고 생각됩니다. 그래서 이번 기회에는 더불어민주당과 정말 잘 소통하셔가지고 꼭 이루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그리고 그 하나하나의 제도 요소들, 아까 말씀드린 뭐 금융체계라든가 숙련 형성체계라든가 노사관계 관련 제도들, 이런 게 다 하루아침에 되는 일들이 아닙니다. 사실 아시다시피 상당한 기간에 걸쳐서 사회적 합의를 거쳐서 국회에서 입법 과정을 통과해야만 안착될 수 있는 제도들입니다. 그러니까 협력적 노사관계 확립이라고 말은 쉽게 하는데 이게 노사정위원회와 같은 그 사회적 합의의 제도화가 안 되고는 불가능하다는 거 다 아시는 바입니다. 그런 것과 마찬가지로 어느 정도의 노동시장의 유연성 제고를 전제로 하지 않을 수 없는 장기고용체계 확립, 이거 역시 노사 그 정부가 중재하에 노사정 합의가 이루어지지 않고는 불가능합니다. 숙련 형성체계도 마찬가지입니다. 국영, 공영 협약으로 한다 그러지만 누가 희생할 것이며 비용을 댈 것이며 이익이 생길 때 어떻게 배분할 것이며 이런 사회적 합의가 이루어져야 합니다. 장기 자본 조달 체계 마찬가지입니다. 모든 것이 사회적 합의를 거쳐서 국회를 통과하여 법, 제도, 정책으로 나타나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근데 우리나라에서 사회적 합의 늘 힘들 때마다 심지어 박근혜 이명박 정부에서도 사회협약 체계를 만들자는 둥 사회적 대화를 하자는 둥 했지만 안 되지 않습니까?
DJ 때 노사정위원회가 1년 만에 사실상 작동을 멈춘 이유도 우리가 알고 있지 않습니까? 그냥 구호, 외침으로 되는 게 아닙니다. 사회적 합의의 제도화는. 예를 들어서 노사정이라고 한다면 노동을 대표하는 유력 정당이 국회에 늘 존재해 있어야죠. 그래서 사회적 합의가 된 게 입법 과정을 통해서 통과된다는 보장이 노동자들에게, 노조에게 주어져야 노동이 사회적 합의 과정에 들어옵니다. 만약에 중소기업이 우리가 굉장히 어려운 섹터라서 한국의 사회적 합의주의를 발전시킴에 있어서 중소상공인들을 반드시 들여와야 한다 그러면 소상공인을 대표하는 유력 정당이 존재해야 합니다. 상시적으로. 물론 자본가를 대표하는 정당도 있어야 되겠고, 따라서 주요 사회경제 집단들, 사회 갈등의 주요 주체들, 사회적 합의에 반드시 들어와야 하는 사회경제 집단들을 대표하는 유력 정당들이 늘 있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것은 장기 과제고 정치적 과제입니다. 이게 3, 4년 안에 뭐 개혁입법 연대를 통해서 이루어질 일이 아니라는 겁니다. 뭐 개혁입법 연대가 중요하지 않다는 게 아니라 결국은 정치 얘기입니다. 어떻게 주요한 사회경제 집단들에게 노동이나 중소상공인들과 같이 이들에게 유력한 정치 세력을 안정적으로 보장해 줄 것인가. 다당제 얘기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아까 제가 모두에 말씀드린 이념과 정책 중심으로 구조화된 다당제가 늘 국회와 그리고 바라기는 행정부에 들어갈 수 있는 체제, 합의제 민주주의 체제, 비례민주주의 체제가 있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복지국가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건 더 장기 프로젝트입니다. 고건호 박사 연구에 의하면 2012년도 기준으로 연간 130조 원 정도의 신규 재원이 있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근데 이거 당장 마련할 수 없지 않습니까? 이거 마련하려면 매년 5조 원씩 한 해도 쉬지 않고 계속 늘려간다고 그러면 26년 걸리는 작업입니다. 그렇게 해서 130조 원을 만든 다음에 그거를 또 수십 년간 계속 써야 되는 겁니다. 한 해도 빠짐없이. 그래야 OECD 평균의 복지국가가 될 수 있는 재원이 마련된다는 겁니다. 최소 3, 40년이 걸리는 프로젝트입니다. 이 말은 중간에 박근혜 정부나 이명박 정부 같은 게 들어오면 꽝입니다. 그죠? 복지국가를 만들겠다는 정책 기조를 분명히 하고 있는 정당 혹은 정당들이 장기 집권해야 가능한 일입니다. 승자 독식 다수제 민주주의 체제에서는 불가능합니다. 좌우가 번갈아가면서 양대 정당이 번갈아가면서 승자 독식하는. 결국은 다당제의 좌파, 중도좌파, 중도우파 정당들이 최소한 한둘씩은 정부에 참여해서 장기적으로 이 정책 기조를 유지하면서 끌어가야 가능한 게 복지국가라는 겁니다. 지금 2016년 총선 이후에 다행히 유행이 다당제 상황이 됐습니다.
이거를 살려가야 될 거라고 봅니다. 민주평화당, 정의당, 그래서 아마 뭉쳤을 거라고 봅니다. 그래서 각자가 정책과 이념이 분명한 정책 정당으로 발전해 가야 되고, 그런 점에선 바른미래도 그렇게 할 수 있도록 도와야 될 것입니다. 다당제의 제도화를 꽤 해야 된다는 얘기고요. 그거는 다 아시다시피 민심 그대로 선거제도가 들어와야 합니다. 그래서 선거제도 개혁이 경제민주화 복지국가를 이룰 수 있는 길이라는 겁니다. 지금 민주당이 여소야대 상황에서 홀로 할 수 있는 게 없습니다. 그래서 포기라고 하는 겁니다. 선거제도 개혁이 중요하다는 것을 알고 있는 민평당, 정의당, 그리고 바라긴 바른미래당 등등이 주축이 돼서 여소야대 상황에서 어려움을 겪을 가능성이 매우 높은 집권여당에게 이 선거제도 개혁을 아까 천 의원님 말씀하셨지만 조건으로 하는 국회에서의 협력 이런 것들을 꾸려가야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게 제가 이름하여 투트랙 전략을 민평당 혹은 평화와 정의당 정의 모임이 가져갔으면 좋겠다고 생각하는데, 하나는 개혁입법연대를 만들어가는 것이고 다른 한편에서는 선거제도 개혁연대를 동시에 만들어가는 노력을 했으면 합니다. 개혁입법연대는 천 의원님 발표하셨고 후보 언론들이 많이 다뤄져 있지만 157석 최대 157석으로 상비 연대가 가능합니다. 바른미래를 뺄 경우입니다. 이거는. 그래서 일부 상임위 통과하는 가능성이 높아지겠죠. 그런데 바른미래가 부분적으로 들어온다면 정책 영역별로 그럼 소위 확대 연대가 가능해서 이건 184석, 그러니까 패스트트랙이 가능한 겁니다. 그래서 이런 개혁입법연대를 만들어가면 다른 한편에서는 개헌연대가 아니라 선거제도 개혁연대를 분명히 하고, 이거는 자유한국당과 연대를 도모할 필요가 있다고 봅니다. 아까 김능구 대표 말씀해 주셨듯이 6.13 지방선거 끝나고 거대 양당의 선거제도 개혁에 대한 태도가 많이 바뀌었습니다. 자유한국당이 과거에 비해 적극적임에 반해 민주당은 좀 소극적입니다. 그래서 선거제도 개혁연대를 자유한국당이 들어오고 바른미래 들어오고 평화정의와 여타진보가 합치면 170석 가능합니다. 여기에 민주당 안에 있는 개혁파들 상당수 있습니다. 10명 이상만 오면 역시 패스트트랙 가능한 180석 만들 수 있습니다. 이 둘을 같이 만들자고 저는 선언했으면 좋겠습니다. 평화와 정의 모임이. 그래서 딜을 했으면 좋겠다는 얘기입니다. 민주당에 대하여. 어쩌면 이 선거제도 개혁연대가 바라는 바, 즉 선거제도 개혁에 민주당이 협조적이지 않으면 국회는 개혁입법연대가 아니라 선거제도 개혁연대를 중심으로 하여 돌아갈 수도 있다라는 가능성을 보여줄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야 아마 선거제도 개혁연대 민주당이 좀 더 적극적이지 않을까 하는 생각입니다.